우주범고래 구독 축하해.
힐리오믹스? 어? 어?
어, 뭐야?
멋사야! 이것 봐!
어, 닭강선, 닭강선님이잖아.
어, 미안. <laughs> 어, 맞아. 운영자님. 오른손에 운영자님, 왼손에 금사향님이야. 어, 주웠어. 짱이지?
너 그 레몬, 레몬 나오는 미국 만화 알아?
응. 레이먼? 그게, 아, 나 할아버지.
어, 그거 같아, 너 지금.
정말?
어.
그렇게 잔인해? 어? <laughs> 나 지금 잔인해?
나도, 나도 운영자.
운영자님 달라고?
어.
어, 어, 알겠어. 멋사니가 줄게. 잠깐만.
라디유.
야.
안 됐다. 안 주면 나 그거 틀어버릴려 했어.
어, 아, 안 돼. 안 돼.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뭔지 알지?
아, 아, 그, 그거는 안 돼. 그건 안 돼.
어.
어,
어, 그 라디 유튜브에 그거, 그거 틀, 틀어버릴려 했어.
안 돼. <laughs> 그거는, 그것만은 안 돼.
그래?
어.
너 그거 알아? 이거 설치하고 나서 몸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거?
아, 진짜로?
어, 봐봐.
어떡해?
이런 식으로 꺾어버릴 수 있어.
<laughs> 잠깐만, 운영자님 기계해. 뭐냐고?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뭔 줄 알아 이게?
어, 이건 뭐야?
뎁. 뎁.
뜸!
이게 인싸야.
잘 만들었다. 어, 이게 인싸구나. 어,
내가 그랜절 한번 보여줄까?
어떻게 하게? <laughs> 뭐야?
그랜절은 쉽지.
어, 근데 우리 이렇게 운영자님으로 놀아도 되는 거야? 어?
그랜절 한번 박아야지. 아이씨, 안 되겠어 이거.
어, 근데 잠깐만, 그림절이다. 이거 너무 그림절인데, 어?
아, 이거 박아야지 한번.
어, 어, 나는 안 그랬어요. 운영자님 혹시 보고 계신다면요. 나는 안 그랬어요. 멋사가 그랬어요. 저는 몰라요.
너무 박았는데?
어, 이거 너무 그림절인데?
한 요 정도.
어, 기분 나쁘지 않으실까? 어, 괜찮아?
괜찮다. 야, 너네, 너네 집에 설치해놔 이거. 금사형님을 그랜절 한번 박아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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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어.
그거 근데 어디서 구했어?
인거? 거기 그 시작하자마자 그 스폰되는 데 있잖아.
어.
거기 옆에 마을회관이 있더라고. 근데 이거 툭툭 건드렸다? 근데 이게 캐지더라?
어?
어.
오케이, 좋은 정보 감사.
어, 어. 나중에 거기서 또 생기면은 파밍해.
나 간다.
어.
나 간다. 여기 있다. <laughs>
아, 너 혹시 마네킹 떼왔니? 메인 마을에 있는 거?
쉿, 나 지금 예술 중. 라디오가 빼가던데. <laughs> 멋사. 라디유 왔다고?
멋사야.
라디유.
아, 멋사가 나를 팔았어.
야발.
아, 운영자님한테 걸렸잖아. 아,
운영자님한테 걸렸어. 어떡해 어떡해.
멋사가 나를 팔았잖아. 아.
운영자님한테 걸려서 어떡해 어떡해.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아,
왜?
아 약간의 피티에스디가 오는 그런 게 있거든. 어. 그리고 있잖아. 나 그래도 멋사 선물 주려고 갖고 왔는데요.
어.
날 팔더라고. 그래서 뭐 그러면 아 자식더라고.
뭔데?
야 공지 뜬다. 어, 너 그냐?
어, 어, 큰 거 온다?
어, 어, 큰 거 온다. 안돼, 아, 안돼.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추방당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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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방당한다고.
큰 거 온다!
안돼, 안돼, 안돼.
간 본다!
저기 잠깐만. 야, 어, 어?
네가 너무 좋아.
진짜 어떡해, 어떡해. 죽어, 죽어, 제발 죽어줘. 미안해 멋사야. 난 네가 좋은데 지금 네 마이크에서 나는 소리는 너무 싫다 멋사야. 제발 죽어줘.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죽어줘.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그만해, 그만해, 죽어줘. 아, 아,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선물 갖고 왔다니까.
뭔데? 무슨 선물인데? 어?
인거, 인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가져온 거야?
아, 그게 아까 운영자님한테 말했거든.
어.
거기 그 없어졌다고.
음.
그래서 리필해달라고 했는데 이거 이거 만들어주셔서 이거 갖고 왔는데.
선물로 사람을 가져왔네.
아, 이거 줘봐.
알겠어.
잠깐만. 잠깐 줘봐. 여기다 잠깐 줘봐.
근데 괜찮을까 모르겠어.
봐봐.
운영자님이 만들던 도중에 내가 갖고 온 거거든? 응, 뭐해? 우와! 아, 라디유!
<laughs>
이게 하지마! 기분 나쁘잖아! 그만해!
라디유 라디유
관절이 꺾인다! 관절이 꺾인다! 그만해! 하지마!
라디유
귀신 들렸잖아!
라디유.
그만해! 귀신 들렸잖아!
자, 너 인형이야. 가져가. 어, 잠깐만. 다시 줘봐. 다시 줘봐. 자, 작게 만들어줄게.
인거? 여기!
라디유.
더 기괴하잖아! 그만해! 그만해! 어, 대신에 사장님 주기.
가져가. 그거? 야, 이거 우리 집에 많아.
<laughs> 많다고 왜 많은 건데? 이게 많을 리가 없는데? 어? 이게 왜 많아? 어? 왜 많아?
옆에 누구 또 있어.
너 어떻게 한 거야? 어?
옆에 또 누구 있어.
옆에 아 놀래라! 아, 아 깜짝 놀랐네. 왜, 왜 그림자라고 계시냐? 아, 놀래라. 아. 뭐야, 무서워. 아.
라디유, 이게 뭔 줄 알아?
뭔데?
예술.
아, 이게 아트야? 아, 이거 도둑질 아니야? 도둑질 몇 번을 한 거냐요?
도둑질이 아니야.
그러면?
들키지 않으면 아트. 예술이야.
어...
뭘 봐!
그, 어, 그거? 아, 운영자님이다! 운영자님, 저는 안 그랬습니다. 이 모든 건 멋사가 있습니다. 저는 안 그랬어요, 운영자님.
아니, 제가 훔친 거 훔친 게 아니라 아트예요, 아트.
예술이네요.
솔직히 말해서 닭강손님 언짢았잖아요. 딱 보세요. 보고 계세요?
오.
보고 계세요?
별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우와.
보이세요?
오. 오. 오.
어, 어디 갔어? 저런 저런.
라디유님. 그 재판장으로 소송되실 것 같은데요?
재판장, 아, 아유, 아닙니다. 아유, 원래 자리에 갖다 놓으면 되잖아요. 짜자잔, 라디오.
원래 자리 기억나시나요?
어, 그 자리에 라디오를 갖다 놓으면 된다는 거죠.
운영자님, 라디오가 물건 훔치는 거 제가 스크린샷 찍었는데 뭐 보상 있나요?
아, 재판 때 증거로 제출해 주시면은 아주 큰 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또 이게 또 모험시민 또 고생하시는데 이런 범법자가 이 마을에 있으면 안 되죠.
스샷이 있는 분이 한두 명이 아닌데요, 라디유님?
친구라고 했잖아. 어, 나 지금 하는 거야?
안 되죠.
나, 어. 운영자님.
네.
나 재판장 가는 것보다 친구를 잃어버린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뭐요? 라디오 미안하지만 범죄자 범죄자는
라디유님이 운영 사이에서 블랙리스트거든요?
제가 아, 저 블랙리스트 됐어요? 아, 어, 그렇구나.
라디오 근데 좀 무섭다. 이런 애인 줄 몰랐어.
형 신고하고 인형 빼돌리죠.
아니,
저도 이런 분인지 몰랐는데 정말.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갖다 놓으면 되잖아요. 없던 일로 만들면 되잖아요. 어, 갖다 놓을게요.
아,
라디오 혹시 변호사 필요하신가요? 라디오 변호사 필요해?
변호사.
굉장히 필요합니다.
내가 또 변호사거든.
아, 진짜로? 근데 너가 고발까지 했잖아. 고발한 변호사라고? 못 믿어. 못 믿어. 네가 나 고발했잖아.
반갑습니다. 변호사입니다.
오.
지금부터 저희 그 의뢰자분 얘기는 다 저한테 통해서 얘기해 주세요. 아시겠죠?
살려달라고 전해줘.
알겠습니다.
네, 그럼 재판장에서 뵙시다.
알겠습니다.
나만 믿어. 너 얼마 있어 근데?
어,
변호사 선임할 비용 있어?
어, 나 돈이 있어. 잠깐만.
내가 다 무마시켜 줄게.
어. 진짜? 나 오천 원이 있어.
음. 만 원.
오천 원밖에 없는데.
만 원.
어, 어, 그.
오천 원밖에 없다는 애들 다 뒤져보면 만 원 나오더라.
<laughs> 아, 뒤지면 만 원이 나온다고?
어.
와, 근데 놀랍게도 수표로 이만 원이라는 걸 지금 발견하긴 했다.
어, 봐봐, 나오잖아.
와, 이게 진짜 나오네, 이지.
어, 수임 비용 줘.
와, 알겠어. 이거 줄게. 나 좀 잘 부탁해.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clears throat> 야, 야, 가, 가, 가라고 너. 가.
선생님 거기 한번 서보실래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금사장님 특에대에 올리겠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잘 찍혔어요. <laughs>
쉿. 멋사. 안녕하세요. 변호사입니다. 그 재판장이 어딘가요? 변호사 맞습니다. 어, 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 좀 늦었네요. 아니, 씨발 사람이 살면서 도둑질 한 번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주스 드시면서 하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쌈배 마렵네. 쌈배 한 대 좀 태우겠습니다. 아, 금연인가요, 여기? 괜찮죠?
네, 가능합니다.
후, 아, 아, 다 아는 얼굴들이구만.
저는 법을 실행하는 자입니다.
숙청, 숙청인가요?
예.
<laughs> 망나니가 있네요, 이 서버에 이 망나니가.
어어!
<laughs>
죄인은 입을 다물라!
전 변호사입니다.
너의 죄가 하늘을, 하늘보다 무겁구나!
아니, 선생님, 살면서 도둑질 한 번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하다.
어?
그렇긴 하다.
아, 쌈배 마렵네.
저게 무슨 말이야? 술렁술렁 수근수근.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사건을 소송을 걸게 된 사람이 원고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사건의 당사자 측, 어, 가해자 측이 피고입니다.
라디오 어디 갔냐?
출석을 안 하시면은 처벌을 할 수밖에 없어요.
텔포 타고 와. 티피 시켜주시면 안 돼요?
피고인이 출석을 안 해.
길을 잃었, 잃었거든요.
재판 중에는 시청자분들은 마이크를 켜지 말아주세요.
오, 증거 제출까지.
아, 이제 검사 측 어딨죠? 이거 좀 어이가 없어서 좀 따져야겠네요.
든든하다 변호사님, 든든하다.
어, 나만 믿고 있어.
저 변호사를 든든해 하다니 끝났네, 끝났어.
저 재판장님, 재판장님, 재판 쓰게 마시죠.
네. <laughs> 아, 근데 저, 잠깐만요.
재판장에서 어떤 변호사가 스겜이란 단어를 쓰나? 이거 끝났네,
오호!
어.
끝났어.
오호! 이거,
한 시 십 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란 던지고 싶네. 잠깐만, 계란 없나?
그 라디오님 목 닦으세요.
잠깐만.
예, 지금 목 닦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목이요? 어, 아니에요. 저는 저
제 칼 들고 있는 사람이 이 서버 공식 망나니 일 호야. 개망나니야. 개, 개상망나니야. 저 사람이.
어허, 무엄하다. 앵벌이 하는 어디 개 하층민이 귀족에게
봐봐, 지금. 봐봐, 지금 막걸리 한 잔 드셨잖아.
<laughs> 막걸리 드신 거였어?
어, 지금 막걸리 칼.
말싸가지가 아주 그냥 그 개차반이구나.
아, 재판장님.
보얀 놈.
<clears throat> 슬슬 다 모인 것 같은데 재판 쓰게 하죠.
네. 지금 아직 그 원고가 출석을 안 해서요.
어떤 변호사가 스겜이란 단어를.
잠시만요.
아, 이거 말도 제대로 못합니까? 이거 무서워서?
그 언행 조심해 주십시오. 지금 여기는 재판장입니다. 재판장.
그 자꾸 그러시면은 그 망나니의 칼이 당신한테 들어갈 수 있어요.
저, 저 선생님들, 앞에 계신
조심하세요.
망나니 제 노예입니다.
선생님들 죄송하지만 저 거리두기 좀 지켜주실 수 있나요?
<laughs> 거리두기요?
그
거리두기.
서 앉아
다들 그 다들 뒤에 가서 큐알코드랑 그 인, 그 전화번호 가서 전화 한 번씩 거, 하고 오세요.
이라
아유, 저 변호사란 양반이 옷도 씨와 거적대기라 걸치고 다니고 저래도 되는가 싶네.
어이, 뭐가 앵얼거리네. 어, 잠깐만, 저 쌈배 한 대 좀 더 태우겠습니다.
네? 어? 변호사님, 어?
어, 야, 라디오 나만 믿어.
어, 어, 믿고 있다고. 어.
어, 혹시 제가 원고인가요?
변호사다 멋사야. 끝났네, 끝났어.
아니요, 피고입니다.
혹시 제가 증거 제출했나요? 아, 검사 측 언제 오십니까 이거? 아, 재판 스겜 해야 된다고요.
저희, 저희 변호사님 일정 있으세요?
저 다음 <laughs> 저 맞아.
혹시, 혹시 뭐 잠깐만, 아, 두 시쯤에 숙제 있으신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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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이씨. 아, 뭐야, 왔네. 아, 저기 그 너무 늦게 오시는 거 아닙니까?
저기, 저희 죄송한데 저희 변호사님 피고, 피고 측 원고 측 이거 고스톱 할 때 쓰는 단어, 단어가 아니거든요.
어, 정숙!
<laughs> 정확히, 정확히 말, 말씀해 주세요.
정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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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요. 아, 너무 늦으셨는데, 어? 뭐 사과 한마디도 없이 이거 말이 됩니까? 재판장님!
그 옆자리에 앉으시면 칼 좀 치워주세요. 제 눈이 안 보여.
아, 부추, 부추를 들고 흔들어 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라디오.
응, 왜?
너 얼마까지 땡길 수 있어?
어, 나 아까 너한테 전재산 줬지 않나?
야, 그게 아니라, 야, 재판장한테 찔러줘야 되잖아.
그거, 그거 그거.
재판장한테 뭐 찌른다는데요?
어허! 정숙!
재판장님! 뭐 눈을 찌를 건가 봅니다.
아!
조심하십시오.
야, 너 얼마까지 땡겨올 수 있냐고.
아, 어떻게 최대한 땡겨보기. 어, 비라도 오고.
그래?
어, 아, 일단은 이겨줘. 그 다음 얘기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든 이겨볼게 그러면.
아, 믿는다고?
<clears throat> 야, 라디오
아니, 저 이기고 자시고 싶어 언제 시작하나요? <laughs>
언제 시작하죠, 재판장님?
아니, 재판장님, 요 옆에서 자꾸 취식합니다.
저희 저희
재판장님, 망나니가 쓰게 맞아요.
저희 농작물이 외로워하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돼요.
일단은 자, 사건 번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자, 첫 번째 서버 재판입니다.
예?
자, 우선은 원,
와, 이 첫 번째.
첫 번째였구나.
원고가 겜당님과 운영자 외 한 분이고요. 그 다음에 피고가 라디유님입니다. 변호사는 멋사님이고요. 자,
변호사 아닙니다. 변호사는 쓰리고입니다.
아니다, 변호사입니다. 저 멋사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본 재판은 복합적인 안건으로 다룸으로 별 달리 검사와 변호사가 구성된 게 아니에요.
생략하고 아, 그 본, 본론부터 얘기하죠.
네.
저 말싸가지?
아, 본론부터요?
저 저 저 저 저.
생략하고 쓰게 본론부터 쓰게 마시죠.
아, 그러면은 먼저 소송을 제기해주신 원고, 원고 측 변호인 먼저 말씀하는 걸로 할게요.
왜 라디오가 죄를 지었습니까?
그 예요.
짓거려 보세요!
뭐야?
짓거려 보라고?
짓거려 보세요!
아니야.
입이 있으면 거의 닭대가리 짓거려 보세요!
아니, 그러면 안 된다고.
어, 씨발.
싸우는 거잖아, 이거.
저 사람
그러지 말라고.
밴해 밴.
닭대가리 짓거려 보세요!
법정 모독죄로 저 사람을 쳐넣어야 됩니다.
저 사람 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말라고.
닥쳐! 내가 변호사야.
진정해. 제발. 나 서버 강퇴 당한다고. 제발.
기다려. 내가 다 이겨줄게.
아니, 이기지 말고. 아니, 설득을 시키라고. 싸움이 아니라니까.
아, 아.
왜? 닭다리 얘기하세요.
아, 재판장님.
네.
아, 피고인 측에서 저를 공격하여 저는 심리적 압박을 받아 제대로 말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니, 말도 못하면서 뭐 고소를 하셨습니까? 말이나 똑바로 하세요!
재판장님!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말라고.
피고인이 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재판, 재판은 싸움이 아닙니다. 일단은 원고 측 먼저 이 사건이 어떻게 발발되었는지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어허. 기선제압 좋았다.
어? 어?
일단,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존나 카리스마 있구만.
어? 어?
일단 고소는 진행된 게 저희가 일단 고소한 게 맞고요. 예. 일단 뭐 저희 이야기부터 좀 들어보시죠.
아, 예, 예. 떠들어 보세요.
예. 자, 일단은 사건이 네
아, 좀 빨리빨리 얘기해 주세요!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공격 좀 그만해 보세요. 정말
그러지
저
정말 참.
말라고.
재판장님, 제가 보기엔 이거 더 이상 재판이 아니라 이거 그냥 욕 배틀 같습니다. <laughs> 이거 그냥 둘이 의자에 앉히고 욕 배틀 시킵시다.
아, 정숙, 아, 정숙하겠습니다. 정숙하겠습니다.
주십시오.
진정하라고.
네, 정숙해 주세요.
예.
네, 그 저희 이제 그 공무원들도 이제 얼마 없는데 이제 마네킹이 이제 또 사라졌다는 제보를 듣고 빠르게 제가 이렇게 뛰, 뛰어왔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마네킹이 사라졌다 해서 지금 뭐 이야기를 자초지종 좀 들어보니까 이제 뭐 라디오님이 그 마네킹을 떼서 이제 그 자기 팜에 설치를 하고 계시다고.
음, 네. 그-
저희 그거 이제 공공기관 그 이제 그 제 뭐냐 그거거든요.
네.
공공기관에 쓰는.
네네.
아니, 지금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이해하신 거 맞습니까, 재판장님?
멋사, 멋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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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습니다. 저, 저희 겜닥은 그 걸어오지 않아, 뛰어오지 않았습니다, 재판장님.
아, 지금, 아, 잠깐만요, 재판장님. 뒤로 잠깐 와보세요.
네네.
재판장님, 잠깐만요. 글로 가겠습니다, 제가.
뭐야 이 새끼.
그-
이 미친 재판. 아니
왜 가?
조디양님 조심하십시오. 눈 찌릅니다 이 사람.
재판장님, 일로 와보세요. 그냥 이거 받으시고 쓰게 마시죠.
네?
찔렀다 찔렀다.
아니, 우리가 뭐, 라, 아니, 물건, 물건 훔친 게 죄입니까? 재판장님?
물건 훔친 건 죄가 아닙니다.
네? 아니 그게 무슨
아, 씨발, 땅땅땅!
이거 맞아요?
일단, 일단은 공식적인 재판이니까 그래도 일단은 승패는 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승패가 있습니까?
아니
네, 승패가 있습니다.
아니 재판장님 이게 승패가
저기
아니 이거 재판장이 아니고 심판이었네 심판.
와, 맞구나.
네, 우선은 자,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예.
자, 이천십팔 년 자, 한 시간도 안 되는 사건 직전에 운영자분들은 이제 마을의 마네킹, 즉 카페 혹은 여러 가지 곳에 있는 마네킹들이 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사실을 바탕으로 이제 이 사건이 진행된 건데 총 세 명의 증언에 따라서 라디오님이 하신 거라고 증거가 제기됐어요. 그것 때문에 운영자분들은 소송을 건 거고, 그럼 라디오님, 즉 멋사님 변호사 측에서 한번 변호를 해주세요.
아. 아니 근데 아 솔직히 좀 억울합니다. 봤어요? 훔친 거?
네, 저희 증거가 있습니다.
증거가 있을까요?
아니 근데 막말로 누가 겜당님 같이 생긴 마네킹을 누가 훔쳐가고 싶겠어요?
즉 그 인신공격은 자제하고
인신공격이 아니라 사실을 기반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그 라디오 라디오님 발언에서 나온 소리 말씀이시죠?
아니, 막말로. 네. 아니 그러니까는 변호사님 생각해보세요.
네.
겜당님 피규어 현실적으로 훔치고 싶습니까?
근데 겜치킨님뿐만이 아니라 사양님 것도 털렸어요.
아, 은혜는 인정이지.
아니 근데 아니 너무 훔치고 싶게 생겼잖아요. 훔친 게 잘못입니까?
잠깐만 떳떳해.
아니, 아니 잠깐만요. 훔치고 싶게 생긴 거를 밖에다 그냥 내놓은 게 잘못 아니에요?
저 재판장님, 멋사 죽이고 싶게 생겼습니까? 죽여도 됩니까?
아, 이 차 재판. 어.
죽여라, 죽여라.
아니 솔직히 말해서, 아니 그렇게 귀한 거였으면 꽁꽁 숨겨놨어야죠.
네. 아, 꽁꽁 숨겨놨어요.
예, 저는 이거 어느 정도 어 이 닭대가리에 어느 정도 그 부주의가 있다 봅니다.
아,
그리고 우리 애가 우리 애가 지금 뭘 잘못했어?
아니
우리 애가 안 했대잖아.
아니 이의가 있습니다.
어, 얘기해봐.
듣겠습니다.
예.
말해주세요.
교무실인가요?
아니 그 좋은 건 같이 공유해서 보자고.
네.
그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 이제 친구들도 좋은 거 다 돌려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거 같, 그런 거와 같은 이치입니다.
맞습니다.
다 좋은 거 돌려봐야죠.
잠깐만. 라디유, 너가 훔쳤어? 안 훔쳤지?
어, 어, 뭐 그냥 이 게임에 주워간 거는 뭐.
잠깐만, 너가 훔친 거 맞아? 확실히 얘기해. 안 훔쳤지?
어? 아니, 어, 난 주운 거야? 훔치진
안 훔쳤대잖아, 애가!
아니 그럼 저 사진은 뭡니까? 저희
애가 안 훔쳤대잖아. 왜 우리 애 가지고 그래?
저희가
우리 애가 안 했대잖아!
자, 그 원고가 말할 때 피고님들은 그렇게 소리를 막 뭐지?
소리 지르다녀. 우리 애가 지금 억울한데.
나 지금 너무 부끄러워. 나 그냥 그만할래. <laughs> 부끄럽다고 지금 죽을 것 같아.
그만할래?
그럼
저희 모든 죄를 인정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자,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사형! 사형! 즉결 처분! 사형! 사형!
저도 같이 죽여라.
사형!
죽어야 죽어야 할 건 이 재판을 연 재판장 같습니다.
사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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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형!
아,
감자칩 한 개 얼만가요?
네, 이거
감자칩 한 개 오백 원이요.
오백 원이요?
저 근데 재판장님 재판 끝났나요?
네, 재판 일단 끝났습니다.
뭐야, 이게 끝이야?
재판 스캠 괜찮네요. 이 집 스캠 스캠 잘하네요.
네, 저 재판 끝났습니다. 알아서 돌아가시고요.
네, 그-
재판 기념 포도주스 뿌립니다.
그 치, 그 치킨 씨, 그 간수 좀 잘 해주세요.
예. 아, 그래도 좋은 건 공유하라고 했으니까.
네, 그럼 이제부터 뜯어가 되죠?
시작하나요?
어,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저희 공공기관물이기 때문에.
집행 안 하시나요?
집행은 안 하시나요?
집행 안 하나요?
아, 집행이요.
매달시죠?
집행 처벌하겠습니다.
매달아야 됩니다.
자, 다들 앉아주세요.
교수형! 교수형! 교수형!
화형, 화형,
사형, 사.
자, 디유님 변호사 측에서 죄를 인정하셨기 때문에
잠깐만, 변호사 왜 거기 있는 거야? 변호사 여기로 와줘.
이렇게 봐봐, 이 새끼 봐봐.
자, 디유님에게
어, 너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저기 뭐 햄버거, 햄버거 시켰어요?
옵시디언 다섯 개 형과
옵시디언이요?
당신 햄버거 시켰지?
옵시디언 다섯 개 형과
곧 오지?
네, 맨손 옵시디언 다섯 개 형과 총 벌금 오만 원을 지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가혹합니다. 그냥 죽여주세요.
차라리 죽여줘!
너무 가혹합니다. 그냥 죽여주세요. 이 자리에서.
어, 그럼 멋사를 죽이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도망창. 아, 오늘도 해결했다.